가능합니까?
이것은 연극인가 개그인가? 웃음으로 시작해 웃음으로 끝나는 코믹 연극 엔돌핀이 대전에 상륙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코믹 연극 엔돌핀의 배우 김진곤,
김영구,
임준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대전 시민 여러분들.
네.
저는 엔돌핀에서 북한군 역할이랑 그리고 최민수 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엔돌핀에서 남한 병사 역과 또 지강헌 역을 맡은 임준빈입니다.
엔돌핀에서 북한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아동 역할을 하고 있는 개그맨 김진곤입니다.
뭐라고?
웃어.
주소?
아버지 애가 웃었어요.
무서워 죽겠는데. 아, 진짜. 아, 맞아요. 잘생긴 이병헌이에요.
국내 명작들을 패러디해서 사회적 메시지는 물론 배꼽 빠지는 웃음까지 더한 코믹 연극 엔돌핀.
또 명장면이라고 꼽으면은 저희 공연이 굉장히 코믹적인 요소가 많지만 마지막에 제가 현 시대 상황을 반영하는 대사가 있거든요. 유전무죄, 무전유죄라고 있는데 요즘 시대에 딱 맞는 대사 같아가지고 이 명장면으로 제가 꼽았습니다.
바로 이게 그 명장면인데요. 지강헌의 탈주극을 바탕으로 만든 영화 홀리데이를 패러디했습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이게 엿같은 대한민국의 현실이야. 다들 알아? 다들 아냐고! 아, 오늘 안 맞았는데.
그 대본에 없는 말도 같이 하면서 그 관객하고 같이 호흡하는데 너무 정말 정말 상상할 수 없는 <laughs> 즐거웠습니다.
정말 재밌었고요. 제가 이 코미디 연극 많이 보러 다니는데 오늘이 진짜 최고였던 것 같습니다.